자, 오늘은 消费特点 소비의 특징, 이 신세대 농민공들의 소비 트렌드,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소비 특징, 어떻게 돈을 쓰는가 그런 얘기입니다. 个人消费支出快速增加。个人消费支出 개인 소비 지출이 快速增加 아주 빠르게 늘어나고 있다. 不再为 무엇을 위하여, 不再为 더 이상 뭐뭐를 위하여 하지 않는다. 不再为攒钱而使自己变成苦行僧. 더 이상 뭐뭐 不再 더 이상 攒钱 돈을 모으기 위하여 자기를 变成苦行僧 고행하는 스님을 만들지는 않는다. 자기 스스로가 고행승처럼 고생하지 않는다. 돈 벌기 위해서, 돈을 벌기 위해서. 这是不同于父辈的显著特点。父辈 부모 세대의 显著 아주 눈에 띄는 특징. 부모 세대의 눈에 띈 아주 현저한 특징과는 다른 것이다. 저 不同于 뭐랑 다르다. 据广东省统计局. 자, 광동성 통계국에 따르면, 그죠? 통계국에 따르면, 抽样调查显示，抽样 뭐냐? 样은 샘플이죠. 样子. 抽는 뽑다잖아. 抽样调查 샘플 조사에서는 광동성 통계국 샘플 조사에 따르면 다음과 같은 사실이 드러난다. 显示 다음과 같은 사실을 보여주고 있다. 09年第二季度 09년도 제2사분기, 2사분기죠. 第二季度, 2사분기. 원래 1년은 4사분기죠. 그래서 두 번째 제2사분기에서 新生代乡职工平均每月挣钱873元.
신세대 농촌 호적의 공인들의 평균 매월 평균 임금은 873원이다. 매월 873원씩 버는데 평균적으로 只交回老家232. 그 중에서 232원만 집으로 보낸다. 지장 바로 近八成的工资, 八成이 뭐야? 80%죠? 거의 80%에 해당하는 월급 수입을 被自己花掉了. 자기 자신에 의해서 다 써버린다. 그러니까 자기 자신이 스스로가, 그죠? 스스로가 월급의 80%를 써버린다. 소비해버린다. 소비하거나 或者自己留着了. 혹은 자기가 자기한테 자기가 가지고 있다. 옛날에는 벌면 버는 족족 집으로 보냈는데 요즘 신세대 농민공들은 돈 벌면 지가 다 쓰고 뭐 남더라도 그냥 자기가 갖고 있다. 他们把超过一成的收入花在了文化娱乐和电话费上. 그래서 그들은 뭐 把는 뭐뭐쓰리지 超过一成的 10% 넘는 수입의 10%를 넘는 액수를 화는 여기서 사용하다, 써버린다, 소비한다. 어디서 써요? 文化娱乐 문화 오락 활동, 그러니까 레저 활동, 여가 활동, 그리고 电话费 전화 요금으로 사용한다. 新生代乡职工在接受城市文化和生活方式的同时, 자, 신세대 농촌 호적 노동자들은 接受城市文化 도시 문화를 받아들이고 和生活方式 도시 문화와 생활 방식, 도시의 생활 방식을 받아들임과 동시에 也受到了 뭘 또 받아? 一些不良风气 뭔가 좀 모험적인 불량한 그러한 그 풍조도 받아들이고 또한 固有陋习的影响, 아주 그들이 가지고 있는 아주 그냥 그 陋习라고 하는 나쁜 습관, 나쁜 생활 태도의 영향도 받아들인다. 그렇게 함으로써 이들에게는 出现了饺子乡级工, 이쁜이 饺子는 뭐 귀한 뭐 그런 것이겠죠. 그래서 饺子 아주 소공녀, 아주 귀족, 농촌 호족 노동자 혹은 月光族 월광족, 밤에 돌아다니는 거지. 어? 월광족 현상 등이 나타난다. 자, 新生代乡级工大多是刚刚从学校毕业就直接进入城市打工。 그래서 신세대 농촌 호족 노동자들 대부분은 학교를 졸업한 지 얼마 안 됐고, 졸업하자마자 就直接进入城市打 졸업하자마자 도시로 들어와서 일을 하는 경우고, 既没有吃苦耐劳的思想准备. 그래서 既 뭐뭐뿐만 아니라 예 뭐뭐도 없다. 그러니까 아주 고생을 참고 하는 그런, 참아내는 그런 정신적인 준비도 없을 뿐만 아니라 也没有吃苦 엄마 이거 어떻게 되냐? 也没有吃苦耐劳的能力. 또 그렇게 고생을 참아내고 일을 할 수 있는 능력과 정신을 갖추고 있지 않다. 어? 그러면서 过分 주제넘게 追求较好的生活, 자기 분수에 넘치는 생활 방식을 추구하고 勤俭节约的品格逐渐淡化. 그래서 근검절약하는 그러한 성격, 품격은 점진적으로 약화되고 있다. 엄마, 이렇게 많이 나왔어.
그지? 약화되고 그런 그 증상들이 많이 약화되어 왔다. 调查显示. 그래서 이제 이 조사에 따르면 68.5%가 收入主要用于 그 수입을 주로 어디다 써? 용이 어디다 쓰냐? 自己的吃穿住行 자기가 먹고 입고 사는 고 노는데 주로 사용하고 工资很少寄回家 그리고 월급을 집으로 보내는 경우는 아주 적다. 그리고 70%的人 70%의 사람들은 拥有手机或小灵通 자기 핸드폰을 사거나 뭐 小灵通이 뭐냐, 그 브랜드지 뭐 그런 핸드폰 이런 것들을 사는데 사용한다고 나타나고 있다. 이런 얘기죠. 一些人崇尚享受，注重攀比，非理性的消费观念让收入较低的乡级工生活更加陷入困境。 자, 일부 사람들은 崇尚享受 아주 뭐 즐기는 것, enjoy를 아주 숭배하고 注重攀比 아주 그 높은 생활 수준의 사람들과 자기를 비교하고 비이성적 소비관념으로 하여 인하여 让收入较低的乡级工生活更加 이로 말미암아 수입이 적은 이런 그 농민공들의 생활은 더욱더 陷入 뭐에 빠져? 困境 곤경 어려움에 빠지게 만든다. 이런 얘기죠. 벌지도 못하면서 생활 수준 눈높이만 높아갖고 쓰다 보면 이렇게 맛이 간다. 我国乡级工市民化面临的前沿挑战是 그러니까 우리나라 농민공들의 시민화가 당면한 그러한 그 도전은 20세기 80년대 이후 출생한 제2세대 농민공의 시민화를 말한다. 그러니까 2세대 농민들. 随着第一代乡级工年龄的增大和逐步返回农村 1세대 농민공들이 나이가 많아지면서 많아지고 또 점차적으로 이들이 농촌으로 돌아가면서 돌아감에 따라 随着新生代乡职工陆续 신세대 농민공들도 이어서 그 흐름에 이어서 지속적으로 进入城市并成为乡职工的主体 이들이 그들의 빈자리를 이어서 도시로 들어와 그 농민공의 메인 농민공의 주를 이루고 있다. 这部分人的成长的社会环境和家庭环境与其长辈发生了很大的变化。이 부분 이러한 사람들은 这部分人 이러한 사람들 이러한 농민공들은 成长的社会环境 성장 배경, 그죠? 예, 학생 이런 분들이 성장 배경, 성장 사회적 성장 배경과 환경과 가정 환경은 그 윗세대들과 아주 큰 변화를 보이고 있다, 이런 얘기죠. 오호, 너무 많이 왔다. 그래서 요 이제 그 변화가 뭐냐가 밑에 나온 거죠. 세 가지가 나옵니다. 첫 번째는 他们在文化程度、人格特征、打工的主要目的、城市认同感、生活方式、工作期望与农村家庭的经济联系等方面，与第一代乡职工也迥然不同。迥然 완전히 판이하다. 迥然不同。他们在文化 그들은 문화 수준, 어떤 그들의 인격적인 특성, 그리고 노동, 일을 하는 그 목표, 그리고 도시에 대한 그 동질감, 정체성, 도시 정체성, 그 다음에 생활 방식, 라이프스타일, 그 다음에 직업에 대한 기대, 이런 것들이 이 농촌 家庭的经济联系等方面, 그리고 농촌 원래 집에 자기 원래 본가겠지, 농촌에 있는 자기 집과의 어떤 경제적인 관계 그런 방면에서 与第一代乡职工 첫 번째 1세대 농민공과는 전혀 판이하게 다르다라는 얘기입니다. 두 번째는 뭐냐? 他们的城市梦也比他们的父辈更执着，执着 아주 집착한다는 거죠. 执着。他们中间大多数人不愿意在结束了若干年的打工生涯后回乡务农。务农。 그들의 도시에 대한 꿈 또한 그들의 부모 세대와는 훨씬 더 집요하다. 그래서 그들은 중간에 대부분의 사람들이 중간에 뭐 若干年的打工 몇 년, 단지 몇 년간의 그런 일을 하고 结束 하고서 집으로 고향으로 돌아가 务农 농사일을 하는 것을 不愿意 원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이들은 도시에 와서 그냥 도시에 살기를 원한다는 거지. 그러니까 농촌 지역과 자기 출신의 어떤 고향과 단절을 한다. 그런 얘기겠죠. 他们中间绝大多数根本没有务农的经历和经验. 그리고 그들에는 절대 다수가 根本没有务农的经历和经验, 그 농사 경험이나 그런 그 경력이 하나도 없다. 뭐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